최정재님의 고마워요, 날 사랑해줘서 라는 시 한 편 드리겠습니다. 제목 사랑은 일. 길을 걷다가 낯익은 음악이 흘러나오면 이 노래 당신이 참 좋아하던 음악인데, 분위기 좋은 곳에서 식사라도 하게 되면 이 음식 당신이 참 좋아하던 음식인데, 쇼윈도에 진열된 예쁜 옷을 보면 이 옷 당신 입으면 참 잘 어울리겠다. 지금도 늘 이런 생각합니다. 누군가의 말처럼 사랑은 그 사람에게 한없이 마음을 써주고 싶은 것인가 봅니다. 그것이 서로 자기 전부를 바치는 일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.